안녕하세요. chologiJipsa입니다. 얼마 전에 제라늄 몇 개 가지치기 하면서 삽목 가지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삽목이들 지피에 꽂아놨고, 또 저는 그렇게 가지치기 하면서 그냥 한두 개 나오면은 이렇게 지피에다 꽂거나 무비상토에 꽂거나 그렇게 놔두거든요. 그러면은 그동안에 이제 겨울 같은 때는 뿌리 내림이 굉장히 더딘데, 요새 같은 때는 그냥 요새는 부지깽이도 꽂아놓으면 뿌리가 내린다는 계절 아니에요? 그래서 꽂으면은 얼마 있다가 오래 걸리지 않아요. 그러면 뿌리도 내리고 그래요. 근데 지금 이 아이들은 제가 그냥 한 2월 달부터 이렇게 저렇게 꽂아놓은 아이들인데 벌써 뿌리가 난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더 자꾸 미루지 말고 그냥 오늘 정식해 주려고요. 얘는 그때 새로 들여오면서 꽂아놓은 마담 살롱인데 얘랑 같이 꽂았거든요. 2월 25일 날 꽂았으니까 벌써 한 3주 됐잖아요. 뿌리가 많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오늘 정식해주고, 얘랑 같은 날 꽂았던 얘도 마담 살롱, 얘도 뿌리가 굉장히 이제 많이 났어요. 그래서 얘도 오늘 정식. 저는 뿌리 났을 때는 그냥 빨리 심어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2월 18일 날 꽂았는데 얘도 많이 뿌리가 났어요. 선라이즈 마리트. 얘는 두 개를 삽목을 해서 하나는 겨울 동안에 그냥 그 2월 18일에 꽂았는데 그 사이에 그냥 죽더라고요. 죽었고, 얘도 그냥 가지가 이런 이파리가 이런 상태인데도 뿌리가 내렸나 봐요. 그래서 잘 내려서 얘도 꽂는데 어미는 죽었어요. 아마도 다른 제라늄들은 괜찮은데 얘는 그 추위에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그냥 베란다에 놔뒀더니 겨울에 어미가 시름시름 좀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2월 18일 날 얘를 가지를 이렇게 해갖고 삽목을 했더라고요. 두 개 삽목 중에 얘 하나만 남았고 나머지 하나도 죽고, 그래서 다행히 그래도 남았으니까 다행이에요. 오늘 정식해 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친구한테 2월 달에 얻은 건데요. 얘도 뿌리가 아주 튼실하게 났어요. 막 뿌리가 밖으로 삐져나왔는데 진작에 해줬어야 되는데 좀 늦었죠? 그래도 이렇게 또 오늘 이제 해주면 돼요. 그리고 얘도 얘는 제가 2월 14일 날 얘도 꽂았네요. 근데 얘는 아직 뿌리가 겉으로 잘 안 보여요. 났을 건데 조금 더 며칠 있어 보죠. 뭐 요새 따뜻하니까 금방 또 뿌리가 보일 거예요. 얘는 나중에 심고 오늘 4개 정식해 주려고요. 이제 이거 그대로 심기도 하는데요. 저는 그냥 얘를 그냥 이거 지피 벗겨내요. 벗겨내면은 여기 뿌리 났던 거 막 뜯어지기도 하는데 가지에 뿌리가 붙어있기 때문에 또 금방 자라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저는 벗겨내고 하려고요. 옛날에 처음에 벗겨낼 때는 이것도 뿌리 다 잘라질까봐 너무너무 막 고민을 하면서 조심조심 그랬거든요. 근데 물론 지금도 조심조심 하는데 그래도 전 이렇게 해갖고 살짝, 아이고 아까워라. 여기 뿌리 났던 거 좀 많이 떨어져 나갔어요. 그래도 자기한테 붙어 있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마담 살롱 두 개는 저기다 하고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이거 제라늄 배양 심을 때 쓰는 흙이에요. 그냥 상토에다가 펄라이트 섞은 거, 그리고 분변토 조금 섞은 거. 이렇게 해갖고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로즈버드 핑크 램블러. 아우, 이름도 너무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나 됐습니다. 얘도 껍질을 저기 지피 껍데기 벗겼거든요. 뿌리가 저기 있어요. 네, 이렇게 벗겼을 때 어떤 경우는 좀 이거 흙 좀 털어내기도 하는데, 이렇게 털어내다가 저 뿌리어 난 거 또 다 뜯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좀 무서워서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모두 다 잘 심어졌어요. 여기다가 이제 물 좀 주고, 이렇게 물 좀 주고 이제 놔두면은 뿌리가 이제 화분으로 가득하게 잘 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유, 봄이 되면 삽목도 잘 되고 또 이렇게 삽목이 된 거 그냥 심어만 놔도 쑥쑥 커져요. 그래서 몇 개가 되는지 제라늄들이 그래서 자꾸 불어나나 봐요. 이렇게 해갖고 얘네들이 이제 잘 크게 될 거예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